카운티 차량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2017년식 15인승의 오토입니다. 15인승 같으면 1종 보통으로 운전 가능하고요. 여기 보면 리무진입니다. 리무진. 문은 골드입니다. 스윙 도어라서 스윙 도어 같으면 골드입니다. 15인승. 키로수는 지금 23만 정도 되고요. 깨끗하게 탔습니다. 여기 보시면 출입구 쪽에 캠핑카 보실 때 보면 부식을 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부식이 없고요. 이렇게 요 뒤쪽이나 이런 데 안쪽에 보면 부식 있으면 절단입니다. 주후레임 부식 생기면 못 잡고요. 그리고 차량 카운티 보실 때도 이쪽 출입구 올라가는 발판 쪽에 이렇게 부식이 있으면 끝난 겁니다. 2017년식이고요. 이렇게 내부, 아참, 오토 저 보이시죠? 오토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카운티의 가장 고질적인 거, 요 녹서는 거 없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요쪽 이제 스윙도 이렇게 여기 보시면 또 카운티가 출입구 쪽에 이렇게 녹이 많이 쓰는데요. 녹선도 없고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이렇게 스윙도어 같으면 카라반 문짝으로 안 바꿔도 되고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한번 볼까요? 카운티를 고르실 때 요 안쪽에 보면 주 후레임 보이죠? 저 굵은 후레임들. 저기에 부식이 있으면 차량 사면 안 됩니다. 저희 부식 생기면 감당 안 되거든요. 그래서 주후레임 부식 없고요. 여기도 보면 부식 없습니다. 견인볼 장치되어 있거든요. 견인볼 돼 있어서 바로 뭐 캠핑카 끌고 가실 때 배 끌고 가서 바로 바다에 배 띄우면 됩니다. 요게 특이하게 이렇게 견인볼 돼 있습니다. 구조 변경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뒷돈 많이 들지 않겠네요. 이렇게 했을 때 차값하고 캠핑카 토탈 제작 금액 했을 때 한 9,700 보시면 됩니다. 9,700 개소세 부가세 포함이고요. 풀옵션으로 하고 차값 포함해서 9,700으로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고요. 차량은 캠핑카 시대에 있으니 보시러 오시면 됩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